안녕하세요, 페리입니다. 어, 생따습관 챌린지와 perry 성장 챌린지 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눠볼 어, 주제는요, 그 여섯 번째 시간으로 평가와 비판을 멈추는 순간, Releasing Your Inner Critic 라고 합니다. 어, 미러 책을 참조하고 있고요. 내면의 비난을 보내버리기. 하나, 거울을 보고 말합니다. 하나, 나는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하나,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다. 이렇게 외치는 거죠. 어, 개인적으로 혹은 회사적으로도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이번 주는 정말 바쁜 어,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어, 태풍도 올라오고 있고요. 어, 이래저래 이너, 마음이나 아우터, 바깥쪽으로 어, 내면 혹은 외면적으로 모두 힘드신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요. 그럴 때일수록 거울을 보고 나는 완벽하고 온전하며 어, 완전하다 라고 외치고, 그리고 이 모든 걱정의 근심의 모든 것들이 잘 풀릴 것을 믿고 기도하고 그렇게 이번 주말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태풍도 우리나라에 피해 없이 어, 지나가기를 소원해 봅니다. 평가와 비판을 멈추는 순간, 내면의 비난 보내버리기. 하나, 거울을 보고 말하기. 나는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